자, 요거는 이제 오늘 아침에 또 푹 잠을 자고 새벽까지 잠이 안 오더라고요. 어제 아무래도 예상을 했지만 그런 결과 나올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저는 이제 법을 좀 아니까 느낌이 그럴 것 같아. 이미 백신을 풀었기 때문에 저게 좀 승소를 오히려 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또 아닌 걸로 또 판단을 하고 자기네가 오리발을 내밀고 자기네는 전문가라 판단할 게 아니다. 잘 모른다. <laughs> 뭐 이런 식. 그 다음에 또 응? 여기서 코지니에서 한 거는 또 전문가 집단이 아니어서 인정을 못한다. 그 얘기 들어보니까 뭐 그전에도 들어봤지만 자기네가 지정한 전문가를 원한다. 그 얘기인 거야. 근데 그걸 안 들어주니까 너네는 전문가로 인정 못해. 우리가 응? 인정하는 화이자 쪽에서 하는 전문가를 원해. 이런 거지. 그러니까는 이제 이쪽 재판부 쪽에서는 오리발 닭발 다 내미는 거야. <laughs> 아유. 자, 아무튼 요거는 뭐냐면은 아시죠? 이 초콜릿 많이 좋아하는데 이 초콜릿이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모기가 매개체예요. 저기 꿀은 벌이 하듯이 얘는 모기가 그렇게 좋은 일도 하더라고요. 모기가 좋은 일 하는지 몰랐어. 그래서 애 아빠가 모기는 나쁜 친구가 아니고 좋은 친구야 그러더니 이제 뭐 모기 많은데 이사 가더니 이제 다른 데로 이사 갔거든요. <laughs> 모기 너무 많다고. 아무튼 모기한테 한번 한 300발씩 한번 숲에 들어가 물려보니까 좀 정신을 차렸는지 모기 없는 데로 이사 갔어요. <laughs> 아무튼 간에 모기가 나쁜 일도 하지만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도 우리한테 준다는 걸 많은 사람이 몰라요. 근데 이제 이게 이 초콜릿을 그냥 초콜릿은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게 별로 이렇게 나라마다 틀리대요. 질이. 그러니까 일본에 수입되는 거랑 우리나라 수입되는 거랑 다르다고 뉴스에 저번에 나오더라고요. 몇 년, 2, 3년 전인가 언제 나오더라고요. 그때 이거 한참 유행할 때. 근데 요게 좋긴 한데 또 심장에는 좋지 않대요. 심장 안 좋아요. 저도 심장이 별로 안 좋아서. 근데 초콜릿을 먹는 것보단 이게 나아요. 왜냐하면 거기 안 좋은 이것저것 이물질들 섞은 것보다는 이걸 먹는 게 나, 몇 입 먹는 게 낫지. 요거 초콜릿이 생각날 때 저 다크 초콜릿 좋아하니까 다크도 거기 뭐 일단 공장에 들어갔다 나오면 뭐 집어넣은 거거든. 그러니까 이런 거를 먹는 게 차라리 나아요. 이게 별로 상하지도 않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고. 근데 심장이 안 좋긴 한데 그게 진짜 안 좋은지 어쩐지 모르겠어요. 이거가 우리 초콜릿은 상징이 하트잖아. 하트. 발렌타인데이 뭐, 어? 화이트데이 뭐 이럴 때 막 많이 팔리잖아요. 근데 하도 뭐 언론에서도 거꾸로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게 막 좋다고 그랬는데 또 뭐 심정이 안 좋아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씩 먹는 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초콜릿이 땡길 때는 잠 오고 이럴 때는 이게 카페인이 들어있으니까 이런 카페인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먹고 잠 좀 늦게 자긴 했지만 푹 잘 잤어요. 아침에 일어날 때 짧게 자고 오히려 깊이 잘 잤어. 중간에 안 깨고. 늦게 잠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오히려 자고 일어났는데 좀 개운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내 몸이 느끼거든. 그러니까 잠은 잘 안 왔던 것 같아요. 조금. 근데 뭐 그게 피곤하게 잠이 안 오는 게 아니라 그냥 개운하게. 그 커피 같은 거 먹는 것보단 이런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오히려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열량도 쓰고 카페인도 뭐 좋은 카페인이죠. 천연 카페인이지. 여기 딱 들어있는 이 자체에서 그냥 뭐 섞어서 넣은 게 아니니까. 물론 커피도 뭐 더 섞지는 않겠지만 그냥 그 가공 안 된 상태로 먹는 게 더 낫지 않나. 그래서 요즘 뭐 물가도 비싼데 굳이 막 가공해서 막 이것저것 몸에도 좋지 않은 막 화학 성분 넣어가지고 막 특히 기름 넣잖아, 기름 성분. 요즘 백신 맞으신 분들은 오히려 더 안 좋거든요. 그러니까 얘를 먹는 게 더 나아요. 초콜릿이 땡기면. 커피가 땡길 때 이거 먹는 게 더 나아, 차라리. 커피보다는. 몇 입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졸리고 이럴 때는 특히 여름에. 저도 이제 여름에는 요거를 좀 들고 다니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름에는 이제 잠을 좀 잘 자야 되니까 깊이 그럴 때는 나중에 여름에 또 한번 제가 방송하겠지만 큰 타월 있죠. 큰 타월을 깔고 자면 이 사람이 잘 때 한 23도에서 5도 사이가 좋거든요. 그리고 때 여름에 더워서. 근데 그게 이제 찝찝한 이유가 습한 것 때문에 그래요. 사람이 땀을 많이 흘리고 자기 때문에 밑에 진짜 저희 어머니도 깜짝 놀랐는데 너무 전에 몇 년 전에 한 5, 6년 전에 너무 더운 적이 있잖아요. 열흘. 그때 잠을 못 자서 제가 그때 당이 온 거거든요. 제가 잠을 못 자가지고 한 열흘을. 근데 물론 호르몬 그 의사가 얘기도 안 하고 넣어가지고 호르몬제를 그런 부작용, 그 저분자 피시 콜라겐하고 트러블이 일어나가지고 그런 것도 있지만 일단 잠을 그 뒤로 그 다음 해인가 언제부터 너무 잘 잤어요. 여름마다 그 큰 타월을 깔고 자니까. 뭐 덥지도 않아도 되지 여름에. 근데 이제 배 정도만 타월 큰 거 두 개 해갖고 아래 깔고 위에 이제 배 정도 마 같은 거 뭐 덮어도 되고요. 저기 여름에는 그렇게 하면 좋아요. 그래서 이 카카오 닙스가 건강에 오히려 좋다. 커피보다 제가 봤을 땐 커피나 초콜릿 그냥 먹는 것보다는 얘 몇 점 먹는 게 경제적이면서도 건강에도 좋고 효과도 좋고 개운하고 또 힘도 내고 다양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